한방눈이 쏟아진 어느 날 차에 쌓인 눈을 치워준 교통경찰의 작은 수고가 따뜻한 미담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장수성 타이저우시의 한 도로, 신호 대기 중인 차 사이로 교통경찰이 다가와 차 뒷창문에 쌓인 눈을 치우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중국 SNS 상에서는 온종일 출근길 신호대기 중인데 교통경찰이 창문에 쌓인 눈을 두 손으로 쓸어줬다는 감사의 글이 쇄도했습니다. 한겨울 인터넷을 달군 교통경찰을 CCTV 기자가 찾아냈는데요. 장수성 타이저우 교통경찰 자이한선 씨입니다. 차 창문에 쌓인 눈을 치우는 자신의 동영상을 보여주자 조금 쑥스러워합니다. 자이한선 장수성 교통경찰 교통경찰의 직업적인 관점에서 볼 때 차 뒤 창에 눈이 쌓이면 안전운전에 영향을 줍니다. 자이씨는 그냥 작은 수고를 했을 뿐인데 시민들의 칭찬이 부담스럽다며 눈이 많이 내린 날에는 시야 확보를 위해 차에 쌓인 눈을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방눈이 쏟아진 어느 날 차에 쌓인 눈을 치워준 교통경찰의 작은 수고가 따뜻한 미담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장수성 타이저우시의 한 도로, 신호 대기 중인 차 사이로 교통경찰이 다가와 차 뒷창문에 쌓인 눈을 치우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중국 SNS 상에서는 온종일 출근길 신호대기 중인데 교통경찰이 창문에 쌓인 눈을 두 손으로 쓸어줬다는 감사의 글이 쇄도했습니다. 한겨울 인터넷을 달군 교통경찰을 CCTV 기자가 찾아냈는데요. 장수성 타이저우 교통경찰 자이한선 씨입니다. 차 창문에 쌓인 눈을 치우는 자신의 동영상을 보여주자 조금 쑥스러워합니다. 자이한선 장수성 교통경찰 교통경찰의 직업적인 관점에서 볼 때 차 뒤 창에 눈이 쌓이면 안전운전에 영향을 줍니다. 자이씨는 그냥 작은 수고를 했을 뿐인데 시민들의 칭찬이 부담스럽다며 눈이 많이 내린 날에는 시야 확보를 위해 차에 쌓인 눈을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전 기사 트럼프의 고맙다는 나가주세요를 의미, 다음 기사 전업주부 중 은둔형 외톨이 많아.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